아, 언제 오는 거야? 신호가 언제 오겠지? 나는 그 대신 내가 이런 걸 다, 이런 걸 어떻게, 뭐야, 신호가 오잖아. 아, 와, 예쁜 거다.
보석 낚시야 그게? 또 낚시 던지는 거야? 진짜 재밌겠네.
짜잔. 짜잔, 짜잔, 보사.
보석을 낚은.
보석 두 개나 낚았어?
아니, 이렇게도 낚았어, 나비.
<gasps> 나비도 낚고. 또 신호 보는 것 같은데.
또 나비인가?
그걸 또 생각해서 만들었어. 놀려고. 기발합니다.
로이가 고기 역할을 해주는 거야.
기발해요.
응, 지금.
<laughs> 로이가 계속 먹어. 아, 손맛이야? 손맛.
참 기발합니다.
또 던지고 개도 잡고.
<laughs> 우와, 이것도 잡았어. 근데 왜 바다에 나비가 살지?
그러니까 신기하네.
그러게.
또 나비!
나비 보석이야.
나비 보석이 그래 왜 있지? 물고기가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또 나비! 이 나비를 몇 번째 낚고 있어.
물고기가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리고 해적에 해적 보물 찾으러 가잖아.
어. 응. 응. 그럼 맞아. 해적은 보물 찾으러 가지.
보물을 낚는 거네. 보물 낚시다. 이건.
난 편안히 앉아서 기다리면 돼.
아, 그래.
응.
이렇게 다 해주는 거야.
그 낚싯대 던져놓고 기다리는 거잖아.
낚시는 원래 그런 거잖아.
아, 또 나비야? 자꾸 왜 나비?
이 바다에 나비만 있나 보네.
또 나비 낚았습니다. 지금 이거 하면 4개째야.
이것도 해주세요. 이것도. 그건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
이거 알약 빠져서 언니.
알약이 빠졌어.
그럼 던지면 또 던지면 되잖아.
어떻게 하면 될 거야? 고무줄에 묶어갖고 하면 되지. 거기에 묶어가지고 올리면 되지.
알약을 묶어버려.
<clears throat> 거기에 묶어서 하면 되잖아.
좀 자야겠다.
이렇게 하면 안 돼? 엄마 생각 어때? 엄마 한번 해볼게. 로이.
그 여러 번 묶으면 되잖아. 돌려서. 그래, 할 줄 아네. 또 넣어야지.
아.
그래가지고. 넣고 넣고 해야지. 머리 묶듯이 해야지. 머리 묶듯이.
<laughs> 잔다.
낚시가 안 돼가지고 자는데 쟤는.
엄마가 해줄까? 로이야, 그건 엄마가 도와줄까?
자기 할 수 있어.
아, 할 수 있어.
아우,
한 번만 들어가면 되겠다.
오,
됐다.
어우, 잘 됐다.
됐다.
성공.
됐다. 어구, 아이고, 아이고, 풀어져 버렸네. 그럼 이렇게 하자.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
신호가 왔어. 뭐야? 걸렸나봐.
응. 낚싯대를 던져.
아! <laughs>
물에 빠지고.
누가 이런 생각을 했지?
내가 그냥 던졌는데 로이가 이렇게.
음.
<laughs> 엮어줬어.